옆에 신엄마가 있잖아. 신엄마가 시키는 대로 열심히 가면 다른 탈이 없겠지. 엄마가 신엄마가 절대 신제자들을 나쁘게 가르치지는 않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선생님이 애동제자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이나 뭐 당부 이런 게 있다면.
신길을 처음 가니까 이제 새로 태어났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새로 태어났는데도 이제 잘 가야 되는데 잘 못 가르잖아, 애들은. 그러니까 이제 신엄마가 있겠지, 옆에가.
음,
신엄마가 있으니까 신엄마가 이제 길잡이를 해주는 거예요. 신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가야 된다, 이렇게 가야 된다, 이리 가면 안 되고 이렇게 반드시 잘 가라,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제자들이 인간이다 보니 이런 생각도 들고 저런 생각도 들잖아.
어, 네. 음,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 보면은 딴 생각도 하다 보면 앞으로 잘 가다가도 옆으로 새고 또 가다 옆으로 새고 그러거든.
음,
근데 신의 길을 알았으면 열심히 가라. 앞만 보고 가면은 분명히 보이는 게 있을 것이다. 하나만 보고 가라. 신. 네? 신만 하나 보고 가면 왜? 우리가 나무를 생각했을 때 나무도 심으면 뿌리가 단단해야 되잖아.
네,
뿌리가 단단해야 되는데 뿌리가 단단하지 않으면 어찌 되겠어? 넘어가겠지. 뽑히겠지.
네,
하지만 제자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생각을 해야 돼.
네,
내가 이 제자가 됐으면 뿌리가 튼튼해야 돼. 그만큼 열심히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야. 기도로 성부를 봐야 되고. 네? 우리가 기도로 영을 받는 거잖아. 영은 기도로 받아야 되고, 이제 다른 거 배우고 이런 거는 이제 내 몫이지만, 기도는 뭐야? 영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야. 뿌리가 탄탄하게 다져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것도. 뭐 점점씨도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찍어야지 월급이 나오듯이 이 제자도 마찬가지야. 내가 기도를 정말 열심히 밥 먹듯이 해야 돼. 밥 안 먹으면 배고프잖아.
네,
배고프지. 내가 일하고 똑같이 생각을 해야 된다 이 말이라. 신령님도 내가 그만큼 기도를 하고 튼튼하게 가야만이 신령님에서 이뻐하고, 네?
음,
먹게 살게 해주겠지.
어,
그렇지만 그러지 않으면은 내가 놀면서 띵가띵가 놀면서 기도도 안 하고 놀면서 그래 할머니 뭐 그냥 이런 식으로 가면 뭘 주시겠어? 주지 않아.
음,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나도 앞으로 이름을 한번 내봐야 되겠다. 정말 영신제자로서 정말 영점을 잘 보더라. 이런 이름 나고 소문나게 하고 싶 해야 될 거 아니야. 제자가 됐으면. 애동 제자들이 가다가 쓴단 말이야. 아, 내가 왜 이렇게 안 될까? 너무 힘들다.
네,
금전적으로도 제자길을 오면 힘들잖아. 기도를 가면 돈이 필요하고, 내가 뭐를 해도 먹고 살아야 돼 돈이 필요하고, 초환자를 키우더라도 돈이 필요하단 말이라. 어? 그럼 어찌하겠어? 옆에 신엄마가 있잖아. 신엄마가 시키는 대로 열심히 가면 다른 탈이 없겠지. 엄마가 신엄마가 절대 신제자들을 나쁘게 가르치지는 않아. 어?
음,
잘 가게끔 해주지. 왜?
내가 신딸을 낳았으면 내 새끼를 배 아파서 낳은 거나 똑같거든. 신의 제자도 엄마가 한 명이요. 내 자식을 낳아도 뱃속에 난 자식도 엄마 한 사람이라. 그러면 신제자들이 또 이렇게 보면은 좀 안 좋으면 또 갈아타는 사람도 있어. 다른 신 선생님한테. 그럼 신엄마 또 그 사람도 신엄마가 다른 사람 절대 그거는 있을 수가 없어. 그리고 암만 내가 힘이 들더라도 정말 신엄마한테 배울 수 있게끔 거기서 좀 배우고 나가야 되는 거야. 내가 배워가지고 어디를 가도 떳떳하게 신엄마한테 제대로 진짜 배워서 나간 제자들은 절대 흔들리지가 않아. 나무 얘기도 했지만 뿌리가 튼튼하다는 얘기야.
어,
뿌리가 튼튼해야만이 잘 갈 수 있겠지. 앞만 보고 가고 그래야 된다.
흔들리지
흔들리지 않는다는 얘기야. 누가 옆에서 말을 해도 흔들리지 않아. 그런 제자들은 꿋꿋해. 꿋꿋하고 잘 갈 수 있어. 무너지지 않는다는 얘기야. 어? 근데 요즘에 신제자들이 좀 가다가 어찌 우리 신엄마는 어째요 저째요 이래가지고 다른 데 갈아타고 뭐 신엄마 뭐 어쩌고 저쩌고 나는 신선생을 잘못 만난 것 같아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하거든. 근데 우선 내 자신을 생각해보라 이거야. 근데 신의 제자 길을 왔으니까 열심히 가라. 정말 열심히 기도하면은 절대 신령님들은 버리지를 않는다.
네.
내가 신령님을 버내, 제자가 신령을 버리지 신령에서는 절대 제자를 버리지 않아.
음,
그러니까 열심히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은 이제 신의 제자들이 가리꽃들이 많이 좀 들어와요. 신제자들도 많이 있지만 가리꽃도 이제 이렇게 많이 해보잖아. 가리꽃 해보면 이제 들어와서 우리 선생님이 어째서 저째서 이런 말들을 많이 하거든. 그러면은 그래도 신엄마 나를 처음에 머리 이렇게 깎아준 엄마를 절대 욕을 하면 안 된다. 그리고 가리를 잡아보면은 똑같아. 내가 우리 신제자를 처음에 신의 길을 이제 다른 데서 안 받고 신엄마가 됐잖아. 그 제자와 가리 제자는 틀린 점이 뭐냐. 우리 신제자는 엄마 말을 잘 듣고 그래 이렇게 가야 된다면 아 정말 저기 없이 가. 하지만 가리를 잡은 제자들은 여기서 들어보고 저기서 듣고 이 귀로 너무 많은 걸 들은 거야. 이 집 가서 듣고 저 집 가서 기동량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엉뚱한 <laughs> 소리만 통통 하는 거야. 딴소리만. 그럼 제대로 가겠어? 또 갈아타겠지 다른 사람한테. 그럼 내 돈만 없애는 거지.
어,
그렇잖아. 돈 없는데 뭘 어떻게 하겠어. 그래도 금전이 들어가잖아. 기도로 가도 금전이 들어가야 되고 초한제를 키워도 금전이 들어가야 되잖아. 어? 그러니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는 정말 신의 제작기를 놨으면 열심히 가야 되고 신엄마 밑에서 열심히 배워라. 암만 이제 제자들 그러겠지. 인간이기 때문에 안 입고 치조보고 치사할 때도 있겠지 신엄마가. 어? 나 역시도 그런 생각을 해. 하지만 우리 제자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응? 치사하고 더러고 안 입고 올 때 있을 거다. 그럼 불려라. 열심히 해서. 어? 그걸로 갚어라. 그러면 되지 않냐. 그런 얘기를 내가 많이 하는데 어쨌든 애동 제자들 열심히 해서 신의 길을 어차피 왔잖아. 신의 제자가 됐으면 어차피 신령을 믿고 가라. 그러면 신령은 절대 버리지 않을 것이다.
제자들이 신령을 버리지 신령은 제자를 버리지 않는다. 그 얘기를 정말 해주고 싶어요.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좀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